포즈 정리 좀. 김세정 씨가 무대 위로 오르셨는데요. 단독 포토타임 시작하겠습니다. 저 환한 미소 얼마나 보고 싶었는데요. 왼쪽 끝 정면 그리고 천천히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영업왕 최용주 역을 맡았습니다. 손하트도 좀 부탁드릴까요? 네, 우리 사랑 많은 세정 씨 오른쪽 끝 정면 그리고 왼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최용주 긍정 에너지 넘치는 영업왕이죠. 다부진 파이팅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파이팅 한번 제대로 넘치게. 근데 너무 넘치는데. 예, 내가 영업왕이다. 2년 반 동안 포즈 연구가 예 있었던 것 같은데요. 좋습니다. 세정 씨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이종원 씨 더욱 깊어졌는데요. 업계 판도를 뒤흔드는 브루마스터 윤민주 역을 맡았습니다. 왼쪽 끝부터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초민감자 엠패스 윤민주의 매력 아주 섬세하게 풀어주실 텐데요. 부드러운 미소 좀 부탁드릴까요? 손인사와 함께. 네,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네, 브루마스터다운 아주 예 전문적인 전문가 같은 포즈와 표정 좀 부탁드리고요. 그렇죠, 종원 씨. 정면 시선 오른쪽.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번에 철벽 치는 것이 일상이라고 들었습니다. 윤민주표 심쿵 차단 포즈 한번 부탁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심쿵할 텐데, 자, 선 넘지 마. 차단 포즈. 시선 왼쪽, 정면, 그리고 오른쪽입니다. 아, 그 선을 넘고 싶네요. 종원 씨 고마워요. 잠시 후에 만날게요. 아, 종원 씨 그럼 그 자리에 계시고 우리 세정 씨를 다시 모시겠습니다. 달라서 더 끌리는 용주와 민주가 만나서 어떤 설레는 변화를 만들어줄까요? 두 분 함께, 두 분의 캐스팅으로 많은 분들이 반가워하셨죠? 정면 봐주시겠어요? 자, 아무래도 이제 포즈는 우리 세정 씨가 지금 리드를 하고 있는데요. 왼쪽 볼하트에 이어서 손하트도 가볼까요, 두 분? 네. <laughs> 지금 캐릭터랑 되게 닮아 있어요. 정면, 왼쪽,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좋습니다. 두 분 잠시, 뭐 더 하고 싶은 거 있어요, 종원 씨? 하나 더 합시다. 지금 종원 씨가 뭐 원하시는 거, 네. 좋아요. <laughs> 자, 정리 좀 해주시면 안 되겠어요, 두 분? 포즈 정리 좀 제발 부탁드릴게요. 네, 네. 자, 지금 민주랑 진짜 용주 같아요. 자, 정면 봐주세요. 그 상태로. 우리 어차피 시작한 포즈 다 잘 담아봅시다. 자, 그리고 시선 왼쪽. 그리고 오른쪽입니다. 이쪽 끝쪽까지. 끝까지 봐주시고요. 아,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두 분. 감사합니다. 네. 정말 처음 보는 포즈였어요. 고마워요. 모두 갖춘 현실주의 기획팀 과장 방아름 역을 맡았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왼쪽부터 봐주시죠. 네, 한 발만 뒤쪽에서 저기 T자 맞아요. 네, 왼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정면. 이런 제작 발표의 자리가 아직은 익숙하지 않지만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우리 도현 씨 손인사 좋아요. 정면 손인사로 왼쪽도 봐주시고요. 이번에 정말 커리어 우먼의 모습을 보이는데 손하트도 좀 부탁할까요? 아까 우리 선배님들 손하트 보셨죠? <laughs> 정면, 왼쪽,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라겠고요. 마지막으로 도도한 방아름의 자신감 넘치는 포즈나 미소 부탁드립니다. 좋습니다. 오른쪽, 정면, 그리고 마지막으로 왼쪽을 봐주시죠. 신도현 씨, 네, 잠시 후에 모실게요. 감사합니다. 네, 오셨던 곳으로 가주시면 되고요. 자, 다음은 매 작품 강렬한 토스트 트럭과 함께 전국을 유랑하는 자유로운 영혼 오찬이 역을 맡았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새로운 문장남의 탄생인가요? 왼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유쾌한 역할인데 그런 포즈나 표정 좀 부탁드릴까요? 유쾌한 미소. 좋습니다. 엄지척 왼쪽 그 상태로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찬이의 유쾌한 에너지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 우리 성철 씨 그 자리에 계시고요. 우리 도현 배우를 다시 모셔서 두 분 two shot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도현 배우와 백성철 배우, 현실주의 갓생러 우리 방아름과 자유로운 영혼 오찬입니다. 네, 정면 봐주시고요. 두 분 일단 손인사와 함께 시선 왼쪽 그리고 시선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자, 두 분 그리고 추구미가 달라서 추구미가 다르기 때문에 굉장히 흥미진진한 조합인데 아까 두 분 보셨죠? 두 분만의 포즈 부탁드립니다. 서로 추구하는 걸 질 수 없어요. 가봅시다. <laughs> 아, 지금 세정 씨랑 종원 씨가 열화와 같은 박수를 정면, 그리고 몸을 살짝 틀어서 왼쪽, 그리고 몸을 살짝 틀어서 오른쪽입니다. 하나 더 해볼까요? 후회 없겠어요? 마지막 포즈. 네, 하트. 그죠? 요런 것도 예. 또 정석이기 때문에 정면, 왼쪽, 얼굴 살짝 안 가리게 살짝 아래로, 오른쪽 마지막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두 분 그 자리에 계시고요. 우리 김세정 배우랑 이종원 배우 모셔서 우리 배우분들 단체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취하는 로맨스의 주역분들, 네, 아, 저 두 분 보세요. <laughs> 네. 우리를 취하게 만들 네 분, 좀 가까이. 그러고 보니까 의상이 tone on tone을 완벽한데요. 네, 정면 봐주시기 바랍니다. 시선 왼쪽, 그리고 시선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자, 그리고 교차 하트 한번 해볼까요? 크로스 하트. 네. 네, 정면 봐주시고요. 왼쪽, 왼쪽입니다. 저쪽, 예. 그리고 제가 있는 쪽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자, 그 손을 풀어서 볼 쪽으로 가볼까요? 볼하트. 정면, 왼쪽, 시선 왼쪽입니다. 저와 반대쪽. 그리고 제가 있는 쪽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끝쪽까지 봐주시고요. 자, 이번에 술술 빠져드는 설렘도수 끌올 로맨틱 코미디다 보니까 다 같이 건배 포즈를 한번 해볼까요? 자, 취하는 로맨스, 셋, 건배! 자, 얼굴 안 가리게 팔을 살짝 내려주시고요. 왼쪽, 몸을 살짝 틀어서 왼쪽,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네 분을 보니까 너무 다들 사랑스러워서 이게 취하는 로맨스잖아요. 약간 취기가 오른 것처럼 손에 이제 볼을 가져다 볼까요? 아, 볼을 손에 가져다 볼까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손을 볼에 갖다 대야 되는 거죠? 네. 이렇게. 취기가 그렇죠. 너무 좋아요. 자, 요거예요. 왼쪽입니다. 조심조심. 진짜 취한 건 아니죠. 네. 그리고 마지막 몸을 틀어서 오른쪽입니다. 여러분 지금 취한 거지 자는 거 아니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자, 이제 저희 박선호 감독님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박수를 받으며 네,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니까 네, 성철 씨 쪽으로 조금 더 많이 와서 우리 도현 씨 쪽으로 한 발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좀 더 중앙 글자가 맞아야 돼서 네, 그래서 가까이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좋아요. 정면. 네, T가 중앙입니다. 그리고 몸을 틀어서 왼쪽입니다. 저쪽. 자, 지금 모두 감독님을 가리키면서 오른쪽입니다. 이쪽입니다. 자, 감독님도 예외일 수 없습니다. 자, 취하는 로맨스를 표현해 주세요. 하나, 둘, 셋. <laughs> 좋아요. 그런 모습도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지금 다들 감독님만 바라보고 있는데요. 자, 이제 정면을 봐주시고 제가 제목을 외치면 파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취하는 로맨스 파이팅! 네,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다섯 분 고맙습니다. 무대 아래쪽으로 잠깐만 대기해 주시고요. 저희 무대 빠르게 정리하고 공동 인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